지나가는 구름, 이유토. 누가 오늘 나에게 말을 걸어온다면 나는 구름이 지나가는 것을 보았다고 말하겠다. 노랫가락이 흘러나오는 유성 두드림 공연장으로 사람들은 모여들고 나는 국화동산 옆에서 팽이를 돌리다 말고 하늘을 쳐다볼 때 구름이 지나가고 있었다. 강 밑바닥까지 쓸어가는 강물처럼 지나가고 있었다. 속 시원히 찢어져 떨어져 나간 구름도 멈추지 않고 지나가고 있었다. 누가 오늘 나에게 왜 망설이고 있느냐고, 왜 상상만 하느냐고 묻는다면 지나가겠다고 말하겠다. 구름처럼.